오늘 매일 그대와 3부는 간호사이자 전문 상담가 인턴으로 활동 중이신 유재민 상담가님과 함께하는 초대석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유재민 상담가님 나오셨어요.
네, 안녕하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셨죠?
아, 네.
아, 저희가 잠깐 방송 시작 전에 인사를 나눴는데 정말 한 달이 어떻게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러게요.
그렇죠?
<laughs>
네, 금방 한번 뵈고 또 벌써 오실 시간 됐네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요.
네.
어떻게 여름 굉장히 어제까지 더웠는데 잘 그러니까요.
예, 오늘 시원하죠? 네.
잘 지내고 계셨죠?
예. <laughs>
네. 아, 자, 오늘 저희 계속해서 이제 상담가님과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오늘 주제는 또 어떤 주제 가지고 오셨나요?
네. 예. 네. 오늘은요, 제가 상담하면서 각 가정에 이제 가족 멤버가 좀 이렇게 정신질환을 가지고 있을 때 가족들이 엄청난 고통을 당하는 걸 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어떻게 가족으로서 도와야 되는가, 그거 좀 한번 나눠보고 싶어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조금은 좀 무거운 주제일 수도 있지만 하지만 또 꼭 알아두어야 하는 예, 그런 중요한 주제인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렇다면 이 오늘 주제가 정신질환자를 가진 그 가족이 어떻게 대처하고 또 어떻게 케어를 해야 되는지 그런 이야기 나눠주신다고 하셨어요.
네. 예. 네. 네.
아, 자, 그렇다면 먼저 요즘 왜 이런 주변에도 보면 조금 아주 많다기보다는 예전보다 점점 이런 케이스가 많아지는 것 같아요.
많아지죠. 네. 예.
왜 그런가요?
스트레스가 많잖아요, 일단.
네.
그리고 모든 게 풍족하니까 이렇게 자기 그 욕구를 지연시키는 그런 훈련들이 안 돼 있어요.
네.
뭐 말만 하면 다 생기잖아요. 엄마 아빠가 다 해주고 좀 이렇게 절제, 인내 이런 걸 배울 기회들이 많이 없고요.
<laughs> 네.
또 이 옛날보다 이렇게 삶이 단순하지 않아요. 여러 가지 유혹들도 많고 좀 그래서 이 스트레스 레벨하고 가정 환경 이런 것들 많이 좌우하죠.
네.
정신질환 그 발병도를 높이는데.
그렇군요.
네.
네, 맞아요. 현대 정말 스트레스가 <laughs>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예. <laughs> 그럼요.
이 스트레스가 또 예전보다 더 많아졌고 또 가족 그 생활 또 환경 이런 거에 영향을 받아서 이런 정신 질환이 예전보다 많아졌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대표적인 이런 정신질환 장애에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네. 환경 중요하죠. 예. 네. 네. 예. 아주 많은데요.
네.
몇 가지 좀 크게 많이 나타나는 것들 제가 좀 나열해 볼게요.
네.
조울증.
네.
영어로는 bipolar라고 그러죠. 이거는 감정이 늘 흥분되고 과잉 행동, 그리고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충동적이고 행동 조절을 하는데 좀 장애가 있고 망상, delusion, 환각, hallucination 이런 것들이 많고 조증일 때, 그러니까는 아주 막 기쁘고 행복하고 내가 뭘 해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감정이 계속될 때가 있고 이럴 때는 막 잠을 안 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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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루에 3시간, 두세 시간 자도 피로한 줄 몰라요.
네.
그리고 제가 본 어떤 사람은 석사학위 논문을 한 6, 7시간 만에 다 썼어요.
와.
<laughs> 그러면 아이디어가 막 풍부해지고, 예, 막 행동 조절이 안 돼요.
<laughs> 어. 네.
그리고 우울증, 그 다음에는 또 우울증으로 툭 떨어져요.
네.
그때는 의욕이 없고 뭐 우울하고 죽고 싶고 이런 게 반복이 되는데 조증일 때는 한 10%밖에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어. 네.
짧고 그리고 우울증이 한 90%.
음. 네.
그러니까 조증일 때 우울증이어서 못했던 걸 다 하려고 하는 행동이 나타나죠.
아. <laughs>
<laughs> 막 돈도 많이 쓰고 막 충동적인 일들을 많이 하게 되고 보통은 이게 컨트롤이 안 되면은요, 자살로 끝나는 확률이 10%에서 15% 돼요.
어. 네. 굉장히 무섭네요.
예, 예.
네. 그렇군요.
첫 번째는 조울증이고 우울증은 또 제가 금방 말씀드린 대로 2주 이상 이런 우울한 감정이 계속되는 거예요.
네. 네. 2주 이상.
네.
네.
그리고 평소에 하던 일, 재밌게 하던 일들이 의미가 없어지고 하기 싫어지고 또 잠을 많이 자거나 잠을 조금 자거나
음. 음.
둘 다 나타날 수 있어요.
네.
어떤 사람은 잠을 많이 자고 어떤 사람은 잠을 거의 불면증 때문에 못 자고 또 어떤 사람은 밥을 많이 먹고 <laughs> 어떤 사람은 아예 안 먹고 어떤 사람은 그래서 체중이 막 많이 먹을 때는 막 늘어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못 먹으니까 체중이 막 빠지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죽음에 대해서 계속 생각이 나, 강박적으로 생각이 나는 그런 것들이 있고 또 공황장애, 불안증이 심해서 공황장애, 요즘 현대인이 많이 겪는 것들, 예, 무슨 나쁜 일이 일어날 것 같이 막연한 불안부터 어떤 경우는 딱 그 트리거가 오면은 갑자기 이게 몸이 마비되는 것 같으면서 숨을 못 쉬겠고 몸이 고무처럼 축 늘어진다고 표현해요.
네. 어떤 사람은 네. 네. 음. 네. 네. 네, 맞아요. 아. <gasps> 어. 네.
힘이 다 빠져나가고 막 일을 하다가도 일을 못하고 막 발작하는 공황 발작이 오는 거죠.
어. 네.
예, 그런 경우도 있고 또 대인관계 기피증, 사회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런데 사회에 나가면 사람들이 나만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 가져요. 그래서 내가 무슨 실수할까 봐 너무 걱정돼 갖고 얼어붙는 거예요.
<laughs> 어. 네.
그런 경우.
또 요즘 젊은 여자애들한테 또 많이 나타나는 거 거식증, anorexia.
어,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사실은 몸이 되게 날씬한데 거울에 예, 본인이 느끼는 자신의 이미지는 뚱뚱한 사람이에요.
더 날씬해지고 싶어하는. 네.
그래서 밥을 먹을 수가 없어요. 뭐 밥을 먹는다 하더라도 화장실에 가서 손가락을 넣어서 토해요. <laughs> 예.
어. 더 이제 살이 찌면 안 된다는 강박관념 때문에.
네, 예. 예, 그래서 아주 체중이 떨어지고 이런 사람들은 이제 영양 결핍 그리고 이제 그 전해질 그런 불균형 이런 게 오고 그래서 심장에 부담이 돼서 심장병 걸릴 확률도 많아요.
그렇구나.
네.
건강에 어쨌든 영향이 큰 영향이 끼치겠죠.
예. 그럼요. 예.
음식을 안 먹으니까 잘.
예. 죽을 확률도 많고 요즘은 남자애들도 생겨요, 이게.
네. 아, 그래요?
예.
외모를 신경 써서 그런가요?
예.
<gasps> 네.
그리고 경계성 인격 장애라고 그래 갖고요. Borderline Personality Disorder 들어보셨어요?
네. 아니요. 처음 들어봤어요.
예. 이거는 그러니까는 정신병이라고 보기에는 완전히 100%는 해당 안 되는데 또 정상은 아닌 경우예요.
어.
그래 갖고 이 특징이 셀프 이미지가 이렇게 좋지 않아요.
네.
자아상이 결여돼 있고 대인관계 못하고 정서 불안, 감정 기복 이런 게 심하고
음. 네.
만성적으로 공허하고 불안하고 권태롭고 그래서 평소에는 감정이 정상적일 때도 있지만 우울하고 분노 이런 게 한번 오기 시작하면
음. 네. 네.
약간 좀 난폭한 행동으로 표현이 돼요.
아.
그러니까 자제력이 없고 충동적이고 그래서 항상 집안 내에서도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
네. 음. 음.
이런 거는 남을 blame하는 그런 것이 많이 나타나고 또 죽고 싶다는 말 많이 하고 화가 그렇게 치밀어 오르면 죽고 싶다 그러고 그래서 모든 관계를 all or nothing 극단적으로.
아. 네. 어. 극단적으로. 네.
예. 그리고 우리 사람 살아가면서 뭐 이것도 맞고 저것도 또 맞고 이럴 수가 있잖아요.
네.
근데 이런 사람한테는 그런 게 없어요.
어.
항상 이거 아니면 저거.
흑백 논리.
네, 예. 딱 흑백 논리로 모든 걸 판단하고 그래서 예.
네네. 어. 그렇군요.
막 이런 사람이 이거 사실 치료가 잘 안 돼요.
이런 사람 주변에 있는 사람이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예. 그 정말 감정이 널뛰는 것 같으니까 이런 사람은 좀 치료가 안 되고 꾸준히 이렇게 감정 조절하는 그거를 연습을 상담사랑 꾸준히 해줘야 되고 약도 좀 감정 조절하는 약도 먹어야 되고요.
네. 음. 네.
아주 미국 사람한테 많아요.
그렇군요.
<laughs> 네, 예.
미국 분들에게 많다고요? 그렇군요.
예.
그리고 또 조현병이라고 옛날에는 schizophrenia, 한국말로는 뭐 정신분열증 뭐 이런 건데 이거는 정말 우리가 아는 한마디로 정신병.
들어봤어요. 네. 네.
그래갖고 사고 장애, 현실감이 떨어지고요.
네.
그리고 망상, 환각, 환청, 피해 망상 이런 것들이 많이 있고요.
네.
보통 청소년기, 고등학교 이 정도에 발병을 해요. 그래서 공부 잘하던 애들이 갑자기 학교에서 얘가 조금 정신이 이상한 것 같다, 약한 것 같다, 엄마 아빠 좀 와봐라 이렇게 시작해요.
네. 네.
그러고 검사를 받아보면 medically는 멀쩡해요.
음.
그런데 이 정신이 이상한 거예요.
음.
그래갖고 청소년기에 이제 발병되고 보통 고등학교, 대학교 1, 2학년 때 그래가지고 치료를 잘 하고 약을 먹으면 정상으로 살 수 있어요.
네. 음.
그런데 이거를 부정하고 아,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다.
네.
우리 애한테 그 치료를 안 시키면 이게 이제 사회생활을 못하는 그런 나쁜 걸로 빠질 수 있죠.
음. 맞아요. 진짜 부모님 입장에서도 조금 받아들이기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아이가.
네. 그럼요. 예. 네.
그런데 지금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 들으니까 그렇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치료를 안 하면 나중에 성인이 돼서 더 힘들 수 있으니까 치료를 해야 된다 이렇게.
네. 그럼요. 예. 예, 이거는 꼭 치료를 진단을 정확히 받고 치료를 해줘야 되고요.
네. 네.
부모들이 이해를 해야 돼요, 먼저.
음.
그리고 예.
그 지금 채팅창에서 이 저희가 정신분열증 이야기하고 있는데 2459 님께서 "선생님은 주로 미국 분들 상담하시나요?"
네. 네.
하고 질문 주셨고 그 미국 분들이 그런 정신분열증 있을 때 어떻게 그들을 이해하시는지 궁금하네요.
네. 네.
대단하시기도 하고요.
<laughs> 아니, 사람 사는 건 다 똑같아요.
<laughs> 이렇게 음.
예. 그리고 인제 얘기를 해 보면 보통 우리 같은 사람들은 환청이나 환각 안 생기잖아요.
네.
그런데 이런 것이 있다고 인제 환자 그 상담 오신 분들이 얘기하면 그분들은 진짜로 사람들이 말하는 소리가 들리고요.
네.
들리는 것 같은 거죠, 그분들한테는.
네. 네네.
우리는 안 들리는데. 그리고 테레비를 보면서도 테레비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나랑 교통하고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해요.
어.
예. 심한 경우는.
네.
그리고 항상 뭐 종교망상도 있고 아니면은 에일리언 외계인이 나한테 무슨 지시하고 뭐 FBI가 나를 따라오고 뭐 이런 식으로.
네. 어. <laughs>
그러고 이렇게 딱 얘기를 해보면 정상이 아닌 게 확실히 드러나요. 예.
그렇겠네요. 네.
네.
저도 예전에 한번 여쭤봤는데 선생님은 미국 분도 상담하시고 또 한국 분도 상담하신다고 다 하신다고 하셨어요.
네. 다 해요. 예. 네, 예.
네.
예.
한국 사람이나 뭐 미국 사람이나 다 비슷하다.
예, 사람 사는 건 똑같아요.
<laughs> 네.
<laughs>
아, 그렇게 얘기해 주셨고요. 또 저희 몇 가지 더 살펴볼까요?
네, 예.
네.
그다음에 이제 제가 정신병원에 근무하고 그럴 때 자살 충동 이런 거 있어서 오는 사람들 그러면은 이렇게 내가 죽고 싶다 하고 여기서 말하면은 이 미국에서는요 아주 민감하게 반응해요.
네.
그래서 학교에서 애들이 그냥 실없이 그냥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아, 죽고 싶어 그러면은 바로 카운슬러한테 얘기해서 학교에서 바로 부모 부르고 다 조치해요. 막 폴리스도 필요하면 보내고.
네.
그래서 그런 경우 또 몇 년씩 자살 충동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상담해서 아, 이것은 충동이지 실제로 이렇게 너가 다 견뎌낼 수 있는 그런 스트레스고 이거 받아주고 하면은 충동을 실제 행동으로 하지 않으면서 살 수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 자살 충동 이런 것도 문제 많고 또 어떤 애들은 스트레스를 못 견뎌서 팔을 긋는 예, 자해로 많이 또 나타나기도 해요.
자해. 네.
어른도 많이 하고요. 미국 사람들도 그렇고 한국 애들도 그렇고 스트레스를 그러니까는 정신적인 고통이 너무 심하면 힘든데 이거를 피를 탁 내가지고 칼 같은 걸로 그어서 피를 보는 순간 일단 몸에 있는 증상으로 이렇게 옮겨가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정신적인 고통을 잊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그래서 그런 것도 요즘 많이 하고요.
네.
뭐 중독, 마약, 술, 뭐 게임 중독, 도박 중독 이런 거 다 가족들한테 아주 스트레스, 좌절감 많이 심어주죠.
중독. 네.
가족 중에 누가 이렇게 한다면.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그 당사자도 힘들겠지만 어쨌든 가족들도 많이 힘들고 또 안타깝고 어떻게 해야 되나 많이 그러실 텐데 그래서 오늘 또 선생님께서 이 가족들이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준비해 오셨는데요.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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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이쯤에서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계속 이어나가도록 할까요?
그러죠. 예. 네.
오늘 매일 그대와 초대석에는요. 상담가 유재민 님과 함께 이 정신질환자를 가진 가족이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그 대처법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저희 노래 듣기 전에 먼저 이 다양한 정신질환 어떤 것들에 있는지 저희가 이야기 나눴는데요. 그렇다면요. 이렇게 각각 질환마다 당연히 원인과 그 이유가 다를 것 같은데 그러면 치료 방법도 또 대처하는 방법도 달라야 되겠죠.
그렇겠죠. 일단은 우리가 무엇과 딜을 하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야 치료법도 제대로 나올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애가 좀 이상하다, 뭐 우리 가족이 좀 이상하다 하면은 그냥 막연히 좋아지겠지 생각하지 마시고
네.
전문가 정신과 의사나 아니면은 psychologist, 심리학 박사들이 잘 진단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분들한테 조언을 구해서 먼저 무엇이 문제인가 그거를 잘 진단하고 거기에 맞춰서 상담요법 아니면은 뭐 약물요법 이런 거 필요한 거 다 하시면 보통 다 증상을 컨트롤하고 정상으로 사실 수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이런 거를 안 하시고 그냥 시간을 보내시면 어느 경우는 막 10년이 걸리는 수가 있어요. 진단을 하는데 정확하게 Bipolar 조울증이 있다 이 사람은 이거 진단 받는데 10년을 소비하고 오세요.
아. 어.
그럼 참 안타깝죠.
그렇네요.
네.
그러면 쪼끔 더 일찍 진단을 하고 치료를 하면 더 나아질 수도 있을 그런 상황을 네.
네. 예. 그럼요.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어요.
아.
그리고 그 영화 그 뷰티풀 마인드라는 거 보셨어요?
예전에 본 것 같아요.
예.
네.
거기에 나온 그 주인공이 실제를 바탕으로 만든 영화인데 그분이 이 조현병이 있으신 분인데 정말 약을 평생 먹으면서 가족의 꾸준한 사랑으로 이분이 교수 생활 다 하시고 tenure까지 받으시는 그 장면을 마지막으로 끝나는데요.
아. 네. 음. 맞아요. 네.
예. 정말 정상적으로 살 수 있어요. 예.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조금 이런 모습이 보여지면 사실 받아들이기 가족이 받아들이기는 힘들잖아요.
네. 그럼요.
큰 아픔이고 하지만 그래도 쪼끔 현실을 인식하시고 선생님들 찾아뵙고 이렇게 "빨리 치료할 수 있는 거는 치료하는 게 좋다."
힘들죠. 예. 네. 그렇죠. 예. 그럼요.
그렇게 얘기를 해 주셨어요.
예. 보통 사람들은 인제 내가 당뇨병이 있다 하면은 인슐린 먹어야 되고 아니면은 먹는 당 낮추는 약 먹고 이런 거 다 받아들이세요.
네. 그쵸.
그런데 정신에 쪼끔 이게 도움이 필요하다 하면은 이거는 부정하고 들어가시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들이 좀 이렇게 우리의 생각을 바꿀 필요가 있어요.
네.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그 치료법 중에 상담요법 또 약물요법 이야기해 주셨는데 그러면 이 약물요법이 또 상담 못지않게 또 약물이 또 효과가 있고 또 중요하죠.
예. 네. 예. 굉장히 중요하죠. 예.
네.
예. 보통 그 bipolar 이런 경우는 약물 없이는 치료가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조울증.
아 네.
그래서 약물을 좀 평생 드셔야 된다 생각하시고 또 조현증 그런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음.
심한 우울증 약물도 필요하고요.
네.
요즘은 얼마나 의학이 발달됐는지 DNA testing을 해요. 뭐 옛날에 DNA testing 하면은 뭐 친자 확인 이런 거에만 썼잖아요.
네. 네.
근데 요즘 그런 거에만 쓰는 게 아니라 피 검사를 통해서 어떤 약이 내 몸에 들어와서 흡수가 되고 흡수가 안 되는지 그걸 알 수 있어요.
아. 네.
그래 갖고 피 검사로 내가 뭐 조울증이면 조울증에 어떤 약이 더 잘 듣는지, 약들이 뭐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걸 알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예.
네.
그런 거 해보시고 또 약은 먹을 때만 효과가 있다고 보셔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약을 끊으면 보통 100% 재발합니다.
네.
그래서 약을 꼭 먹어야 되고 약을 먹으려 하는 사람은 없거든요. 스스로 먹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죠.
근데 보통 이제 이런 분들을 두신 가족들이 아우 얘가 약을 안 먹으려고 그래서 도저히 먹일 수가 없다 그러시는데 그 사람이 스스로 먹도록 해주는 거는 불가능하니까 그 사람이 스스로 먹어야 되겠다 하는 동기를 일으키도록 만약에 이 사람이 꼭 필요한 뭐가 있는데 그거를 안 먹어도 늘 주면 안 먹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꼭 하려면 약을 먹어야 되는 이런 그런 이렇게 좀 훈련 그런 걸 해가지고 절충선을 찾으셔갖고 환자 본인이 약을 꼭 먹도록 이렇게 도와주셔야 돼요.
네. 어.
부모나 가족의 책임이라고 보셔야 돼요. 약 먹이는 거는.
그렇네요. 그러니까 가족의 도움이 굉장히 크겠네요.
네.
특히 자녀분이고 좀 나이가 어리다고 하면 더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뭐 좀 동기부여를 해 줘야 될 것 같아요.
예예예.
뭐 "이 약을 먹으면 또 뭔가 할 수 있다."
예. 네. 예.
이렇게.
그 성인 자녀 경우는 더 어렵죠.
네.
쟤도 성인인데 본인이 안 먹는데 내가 어떻게 하냐.
음.
사실 어렵지만 그래도 내가 먹여야 먹는다 생각하셔야 돼요. 예.
그렇군요.
네.
그렇다면요. 이 약물을 이렇게 약물을 섭취하는 것도 이렇게 가족이 도움을 좀 필요로 하는데 또 다른 이런 이 정신 질환자를 가진 이 가족들이 좀 기억해야 할 점이라고 할까요?
네. 네. 네.
좀 어떻게 도와줘야 할까요?
예. 그렇죠. 많아요. 첫 번째로는요. 평소 이 정신질환을 가진 가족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아주 예민하게 관찰하셔야 돼요.
네.
아까도 제가 <clears throat> excuse me, 얘기 드렸을 때 조증인 경우는 잠을 안 잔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잠을 평소에 몇 시간씩 잘 자는 사람이 보통 성인은 7시간 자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잠자는 시간이 줄어들어요.
네.
그러면 이거는 적신호예요.
아.
바로 상태가 악화질 수 있다는.
음.
그래서 예민하게 이 사람이 어디 가서 누굴 만나고 하루를 어떻게 보내고 무엇을 뭐 하는지 자세히 면밀히 알고 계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환자를 좀 너무 무시하지 마세요.
음.
정신질환이 있기 때문에 남들처럼 그렇게 완벽하게 excellent하게 살지 못하거든요.
네.
뭘 해도 포기하는 수도 많고 이렇게 mess up 많이 하는데 그때마다 비난하지 마시고 가족이 먼저 아, 잘할 수 있어.
네. 음. 격려를 해 줘야 되겠네요. 네.
네, 아주 중요해요.
음.
사실 직장이나 사회에서도 대접, 친구들 간에도 대접 잘 못 받는데 집에서까지 비난을 받는다면 이런 분들은 어디 가서 기를 피고 살겠어요.
네. 맞아요. 네.
가족이 먼저 세상은 신뢰할 수 있는 곳이라는 거를 행동으로 보여주셔요.
맞아요.
네.
<laughs> 저희 채팅창에서도 "아 비난하면 안 되죠."
<laughs> 네. 네.
그렇게 하셨어요. "가족이 먼저 사랑해야죠."
네.
하셨는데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분들이 느낄 스트레스 이런 거를 다 좀 말로 표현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받아주고 자존감을 높여주시는 역할을 가족분들이 하셔야 돼요.
음. 네.
그리고 또 가족분들로서는 다 인제 자기 살기도 바쁜데 이렇게 쪼끔 기대에 못 미치는 가족원이 있다고 해서 이거를 '내가 좀 잘했으면 이런 일이 없었지 않을까.'
<laughs>
이런 자책감, 또 어떤 경우는 수치심 이런 거 있을 수 있는데 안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자책감? 음. 아.
왜냐하면 뚜렷이 이렇게 '이것 때문에 이 병이 생겼다.'
네.
하고 진단할 수 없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 뭐 잘했더라도 생길 수 있는 병이고, 왜냐하면 다 개인마다 다르니까 이건 내 잘못이 아니고 나는 최대한으로 사랑하고 도와주는 그 역할만 하면 되니까 스스로를 좀 비난하지 않으셨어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누구의 뭐 잘잘못을 따지지 않고 그냥 조금은 힘들지만 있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또 그 정신질환 있는 가족을 조금 세워주고 칭찬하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네. 예예. 그렇죠. 예. 네.
네.
그리고 가족이 포기한 가족, 그러니까 환자분은 누구도 고칠 수 없어요.
음.
가족이 절대 치료를 포기하지 마시고요. 그 가족원이 좋아질 것이라는 희망을 늘 가지고 계셔야 되고요.
네.
<clears throat> 인제 약을 먹다가도 잘 듣는 약이 어느 순간 갑자기 안 듣는 때가 오거든요.
네.
그럼 그럴 때 그냥 약이 안 들으니까 그만 먹겠다 하고 마음대로 끊으시면 안 되고요. 얼른 주치의나 정신과 의사랑 상담 이렇게 연락해서 또 바꿔 보기도 하고 좀 이렇게 방법을 계속 예.
그렇게 방법을 찾아봐야 되겠네요.
네. 찾으면서 꾸준하게 치료하셔야 돼요.
그쵸?
그리고 환자분을 예 치료에 포함시키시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네.
예.
그렇군요.
네.
네. 아 여러 가지 이런 가족의 도움 이야기해 주셨는데 저희 채팅창에서도 여러분들이 <laughs> 또 약 먹을 시간 지나치면 안 된다고 하신 분도 있으시고 또 가족을 잘 챙겨야 하는데 또 이웃에게 좀 피해를 주면 안 되겠다고 또 그런 생각 가지신 분도 있으시고요.
네. <laughs> 네. 예. 네. 예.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조금 응급 상황이 왔다. 이런 정신질환 가족이 가진 가족이 있어서 응급 상황이 왔을 때 대처법 알려주시고 저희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예. 네 예. 예. 그러죠. 예. 보통 인제 응급 상황 경우는 난폭한 행동.
네.
막 갑자기 막 벽을 치거나 막 물건을 던지거나 막 화를 내고 이런 난폭한 행동이 생겼을 때 그거를 좀 얘기해 볼까요?
네.
예, 그러면은 왜 하는가 먼저 좀 이해하는 눈으로 봐주셔야 되거든요.
음.
그러면은 보통 이분들은 낮은 자존감, 좌절, 또 망상, 환각, 환청 이런 것 때문에 이런 난폭한 행동을 하고 본인이 이거를 스스로 해결할 능력이 없어요.
네.
인지 능력 저하, 또 해결할 능력이 결핍돼 있어서 본인이 해결 못하는 거거든요.
아. 네. 네.
그럼 그런 걸 이해하시고 어떻게 대하나 하면은 일단 안전이 중요하니까 가족분이 이렇게 하고 들어온다 하면은 일단 주위에 위험한 물건 없는가 먼저 확인하시고요.
음. 음. 그래야겠네요.
그리고 그분을 진정시키실, 그러니까는 화가 난데 화로 대하면 불이 더 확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화를 내가 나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침착한 말로 조용히 얘기하고 그 사람이 왜 화가 났는지
음. 네.
한 시간이 걸리더라도 내가 들어주겠다는 마음으로 잘 이렇게 얘기를 유도하셔서 본인의 감정을 표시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되고요.
음. 네. 네.
만약에 이런 게 다 이제 또 시간을 또 벌어야 돼요. 이 사람 진정하려면 시간이 걸리잖아요.
아, 그쵸.
물도 좀 갖다 주고 뭐 먹을 거를 좀 권하면서 시간을 벌고 이렇게 하면은 캄 다운, 누가 내 얘기를 들어준다 할 때 사람은 진정이 되게 돼 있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이런 걸 다 해도 진정이 안 될 때는 그때는 이제 물리적인 제재를 가하셔야죠.
네.
그때는 할 수 없이 정말 911을 부르신다거나 힘으로 그 사람을 제압시키지만 이 사람이 위협을 느낄 만한 행동을 하시지 않으면서 진정시킬 수 있는 걸 목표로 이렇게 잘 들어주시고 좀 이렇게 도와주셔야죠.
네. 음. 음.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정말 어떻게 보면 이런 상황이 생기면 조금 가족도 당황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요. 막 심장이 쿵쿵 뛰죠.
그쵸.
예.
그런 표시를 쪼끔 내지 않고 또 평소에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네. 예.
그쵸? 먹을 것도 큰 도움이 되겠군요. 또 청취자분 한 분께서 말씀하셨어요.
네. <laughs> 예. <laughs> 예.
평소에 그 가족분이 먹는 걸 좋아한다면 캄 다운 하라고 하고 또 뭐 음식을 준다든지.
네. 예. 네. 예.
네.
한 번에 하나씩 얘기하고, 예.
네.
지난 얘기 꺼내지 말고 그냥 그 사람을 온전히 내가 들어주겠다는 마음으로 위로하려는 마음으로 얘기해 주시면 캄 다운 돼요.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또 여러 가지 좋은 말씀, 조금은 무거운 주제일 수도 있지만 저희 청취자분들도 많이 도움이 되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많이 채팅창에서 많이 참여해 주셨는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까지 저희 상담가 유재민 님과 함께 이 정신질환자를 가진 가족의 대처법 이야기 나눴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